그럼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되고요. 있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have의 삼인칭 단수 동사 has를 써야 되죠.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has를 써야 되고요. 그럼 셔츠가 세 벌이었기 때문에 three shirts라고 쓰시면 됩니다. Three shirts. 원래는 shirt인데 여기 세 개니까는 이제 복수 형태로 s 붙여서 three shirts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he has three shirts라고 했어요. 여기 three 개수가 정해져 있죠. 일단은 세 개입니다. 그래서 세 벌인데 그 중에 한 벌은 노란색이에요. 그러면 아까 전에 내가 그린 것, 그림 그린 것처럼 여기 이렇게 셔츠가 세 개가 있단 말이에요. 얘가 이제 상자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하나가 노란색이에요. 어느 게 노란색이게요? 얘가 노란색이게요? 얘가 노란색이게요? 얘가 노란색이게요? 모르는 겁니다. 얘는 모른다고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뭐 제가 얘를 뺐어요. 얘가 그러면 one이 됩니다. 한 개니까 one. 그래서 얘를 one으로 받아줘요. One is yellow라고 했어요. 그러면 하나는 이다 노란색. 이 순서대로 써야 되니까 one 쓰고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is 쓰고 그럼 노란색이 영어로 yellow죠. 그래서 one is yellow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고라고 쓰니까 and라는 접속사 써야 되죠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파란색이라 그랬어요. 그러면은 얘 빼고 나면 나머지 몇 개 남았습니까? 두 개 남았죠. 그 두 개가 다 뭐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? 파란색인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은 얘 두 개는 정해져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붙이고 the라는 정관사 붙이고 두 개이기 때문에 other에는 s를 붙여주셔야 됩니다. 두 개면 복수니까. 아까 위에 우리가 두 명일 때는 두 개일 때는 우리가 one하고 the other로 받아줬잖아요. 근데 세 개일 때는 어, 한 개하고 나머지는 두 개이기 때문에 복수니까는 the other에 s 꼭 붙여주셔서 the others라고 받아주니까 여기 보면은 the others라고 쓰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세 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겁니다. 만약에 두 개였다면 one, the other 이렇게 써야 두 개죠. 근데 여기 세 개이기 때문에 one, 나머지 두 개는 the others로 받아주는 겁니다. 그리고 얘가 the others가 주어인데 얘가 복수니까 당연히 동사도 are로 써줘야 되죠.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are 쓰셔야 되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파란색이라는 blue가 오는 겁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더 읽어볼게요. He has three shirts. 그는 가지고 있어 세, 어, 세 벌의 셔츠를. One is yellow. 하나는 노란색이고 and the others are blue. 나머지 두 개는 무슨 색이다? 파란색이다 해서 the others 이렇게 쓰는 거죠.